이와 같이 일 차 함수로 주어졌다는 것은 요놈이 전단사 함수임이 자명하죠. 그렇죠? 요 파이는 전단사 함수임이 자명하죠. 그렇죠? 그러므로 우리는 요 일과 이에 의해 일과 이에 의해서 뭐는 일과 이에 의해서 요 함수 파이는 동형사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동형사상이라는 말은 자, 뭐다? 동형사상이라는 말은 결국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z, 플러스하고 자, z, 이렇게 준 연산은 서로 뭐가 된다? 동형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자, 우리가 요 네 번째도 우리가 살펴보면, 자, 요 동네에서 우리가 실수에서 덧셈이 주어지면 항등원이 영이죠. 그쵸? 자, 양의 실수에서 곱셈이 주어지면 그 항등원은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파이를, 함수 파이 x를 우리가 이 경우는 한 삼의 x 정도로 잡으면 우린 여기에서 파이 제로가 지금 일이 된다는 거. 그쵸? 즉, 파이 이가 이 다시가 된다는 사실을 일단 만족하고 있죠. 파이 이가 이 다시가 된다는 사실. 자, 요런 걸 염두에 두고 요 함수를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되겠죠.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요 R의 두 원소 x와 y를 주어진 연산으로 먼저 연산을 하고 함수값을 구한 것은, 자, 구체적으로 구해보니까 삼의 x 플러스 y승이 되어지고 요 놈은 삼의 x승 곱하기 삼의 y승인데, 자, 요 놈은 뭐다? 파이 x고, 자, 곱하기지. 실제 곱하기랍니다. 이거는 파이 y가 되어지죠. 그러면 각각의 함수값이 지금 주어진 연산인 곱셈으로, 그쵸? 주어진 각각의 함수값을 주어진 연산인 곱셈으로 곱한 값이죠. 요 값은. 근데 요 놈이 지금 요 놈하고 같다는 것은, 그쵸? 일단 우리는 뭐다? 요 함수 파이는 준동형 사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상식적으로 요와 같은 지수함수는 실수, 아래 실수에서 양의 실수로의 함수라고 정의했을 때 요 놈이 요, 요런 함수 파이가 전단사라는 사실은 자명하죠. 그죠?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므로 요 두 가지 준동형 사상이고 전단사 함수이기 때문에 요 함수 파이는 동형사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므로 R, 플러스하고 R 플러스 콤마 요 곱셈은 서로 동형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여러분 교재 theorem 사십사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군 G에서 H로의 함수를 F라고 하고 다시 군 H에서 K로의 함수를 G라고 했을 때에 함수 에프지가 각각 준동형 사상이면 G F, 즉 G와 F의 이 합성함수도 준동형 사상이 되어지고 F와 G가 각각 동형 사상이면 G F인 합성함수 역시 동형 사상이 되어진다는 것. 세 번째는 F가 동형 사상이면 F의 그 역함수도 동형 사상이 되어진다. 자, 요 증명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요 결과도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될 중요한 내용이죠. 자, 먼저 우리가 일 번을 우리가 먼저 증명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요 놈이 G F가 준동형 사상임을 보이려고 하면 G F에 우리가 이 G F라고 하는 요 함수는 내용적으로 봤을 때 G에서 결국 K로의 함수죠. 그렇죠? 그러면 G에서 A와 G에 속하는 두 원소를 연산해서 요 합성함수의 함수값을 구한 그 결과는 G의 두 원소 각각을 요 합성함수에 의해서 함수값 구한 것을 K에서 연산한 결과와 같다는 사실을 보이면 되겠죠. 자, 구체적으로 한번 적어보면, 자, A와 B가 그렇죠? G의 원소라고 했을 때에 G의 원소인 A와 B에 대하여, 자, 우리는 먼저 자, 요 G F라고 하는 요놈, 자, 요 놈에다가 자, 요 A와 B, G에서, G에 속하는 두 원소를 G에서 연산한 결과인 요 에이비를 우리가, 그쵸, 에이비의 함수값을 우리가 먼저 구해보면, 자, 요 놈 우리가 요렇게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에프에이비라고 하는 것은 G가, 일단 G가 준동형 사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G 자체가 준동형 사상이면 에프에이비라고 하는 것이 에프에이와 에프비를 H에서 연산한 결과 같아야 되죠. 그래서 자, 요건 연산입니다. 곱셈이 아니고 에프에이비는 에프에이 연산 에프비 요렇게 우리가 적어줄 수 있죠. 그리고 G라고 하는 것도 준동형 사상이니까 G에다가 세모하고 네모가, 물론 요거 세모 네모는 H의 원소죠. 자, 요 놈은 어떻게 되어진다? 요 놈은 G의 세모와 G의 네모를 연산시킨 거. 물론 요 연산은 이제 요 K에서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기로 요 에프에이와 에프비는 분명히 요 그쵸? 요 F와 F, 요 H의 원소임이 틀림없죠. 그쵸? 자, 요 세모와 네모는, 요 세모와 네모는 여기에 요 H의 원소랍니다. 자, 그러면 H의 원소가 되는 요 에프에이와 에프비를 연산한 요, 그쵸? 연산한 것을 함수 G에 대응을 시키면 함수 G는 준동형 사상이기 때문에 요와 같은 식을 만족하고 있죠. 그럼 요 놈을 세모, 요 놈을 네모라고 생각하면 지에프에이에다가 지에프비를 연산시킨 요런 결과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놈으로부터 뭘 할 수 있냐면, 자, 요 놈은 결국 지 도트 에프에다가 A를 연산시킨 거고, 그 놈에다가, 자, 요 놈은 뭐죠? 지 도트 에프에다가 B를 연산시킨 결과 요렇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결국, 결국 지 도트 에프라는 요 함수에 A와 B를, 그쵸, 대응을 시킨 그 함수 값은 결국 요 지 도트 에프에다가 A의 함수 구한 A의 함수 값과 지 도트 에프에서 구한 B의 함수 값을 요 K라고 하는 동네에서 연산시킨 결과하고 요 놈하고 서로 같다는 거죠. 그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G 합성함수인 지 도트 에프도 뭐가 된다? 그렇죠. 준동형 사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자, 이런 얘기죠. 그죠? 자, 너무 어려울 필요, 전혀 우리 여러분 어려움을 느낄 필요 없는 내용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자, 이 번은 동형사상이라는 거, 자, F와 G가 동형사상이면, 그러면 F와 G가 각각 준동형사상이면 틀림없고 F와 G가 전단사라는 얘기죠. 그러면 요 함수 F와 G가 각각 두, 요 두 함수가 전단사이면 그 합성함수도 전단사이죠. G 도트, 전단사 함수, 전단사 함수를 합성하면 그 합성함수인 지 도트 에프도 전단사이죠. 그죠? 일에 의해. 자, 일이 뭐죠? 자, 우리는 요 합성함수 지 도트 에프가 동형사상임을 보이려고 그러면 요 합성함수가 첫째 전단사이다는 사실. 근데 전단사라는 사실은 F와 G가 전단사면 지 도트 에프가 자동으로 전단사가 되죠. 그리고 우리가 일 번에서 F와 G가 각각 동형이면 준동형임이 틀림없기 때문에 F와 G가 각각 준동형 사상이면 그 합성함수인 지 도트 에프도 준동형 사상이라는 사실을 우리 일 번에서 보였기 때문에 결국 요 합성함수가 전단사이고 일에 의해서 요 지 도트 에프도 준, 준동형 사상이기 때문에 준동형 사상이기 때문에 결국 이 지 도트 에프는 뭐가 된다? 그렇죠. 동형 사상이 되어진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F와 G가 각각 전단사 함수이면 G F가 전단사 함수이면 자명하고 일 번에, 일 번에 의해서 F와 G가 각각 준동형사상이면 G F도 준동형사상이기 때문에 결국 이 G F는 전단사 함수이고 일에 의해서 준동형사상이기 때문에 G F는 뭐가 다? 동형사상이 되어진다는 것이 자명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 알겠죠?